결혼이란 단어 한 번쯤은 다들 생각해본 단어일 것 같아요. 저는 한 번이 아니라 매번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연애를 하는 이유도 결혼을 할 한 여자를 찾는 과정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. 그래서 가끔은 연애가 너무 짧게 끝나기도 했습니다. 어쩌면 바보같이 사랑을 해왔던 것 같기도 해요. 그냥 서로가 좋아서 그 순간을 같이 보내는 것도 너무나도 어렵고 소중한 일인데 말이죠. 그런데 최근까지도 저는 결혼을 어차피 할 것이니까 이별을 한 후에 많이 힘들어도 다음 사람, 더 나은 사람을 설레어하는 마음이 있었어요. 더 나은 사람이라 함은 이전 연애를 했던 분에게서 보였던 장점이 아니라 이제 단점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. 연애를 통해 이상형이 생긴다기보다는 이건 안 된다 하는 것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런데 마지막 이별을 통해 빚어진 저의 모습과 생각은 사뭇 달랐습니다. 결혼을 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. 혹은 서로가 아니면 안 돼서 하는 결혼은, 너무나 사랑해서 하는 결혼은 이제 못할 수도 있겠다. 혹은 좋은 사람을 이제 못 만나겠다. 이렇게 무겁고 무채색의 모습으로 변해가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. 그렇게 색이 없어져가고 묻어져가는 두터운 굳은 살이 생기는 과정에서 친한 친구에게 전화가 왔습니다. 이런 생각을 다 이야기해 주었어요. 그리고 나서 그 친구가 제게 해준 말은 결혼은 적당히 불행하며 사는 것인 것 같다 라고 말해줬어요. 예전에 저였으면 아니라고, 결혼은 행복이고 목적이자 희망이다. 여기서 말하는 결혼은 그냥 단순한 결혼을 의미하는 건 아니고요. 서로가 너무 사랑해서 죽고 못 사는 그런 사람과의 만남을 말하는 거예요. 그런데 그 말을 듣고 이번에는 그래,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대답이 나왔습니다. 맞죠. 그럴 수 있죠.
너무나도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사시는 분들을 보면 너무나도 대단하게 보이고 너무나도 부럽습니다. 그래도 희망을 버리면 안 되겠죠? 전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고 돌아가겠습니다.